자, 후반전 원포인트와 인세인이 진영을 바꿔서 어, 시작을 합니다.
인세인이 그래도 전반전 마지막 라운드를 따내면서 이제 어느 정도 경기는 좀 맞춰주고 간 거기 때문에 예.
네. 자, 삼 대 이로 전반전을 어, 우세하게 마무리 지은 원포인트.
첫 번째 라운드 지금 로비 쪽에서 최효찬 선수가 예, 포장마차 쪽, 예, 지금 여기, 여기 최태진 선수 있는 자리, 예,
네.
네.
노리고 있는 거죠. 근데 사실 로비 쪽에서 아!
오, 최태진 오히려 역으로.
또 하나 뭐야?
나왔어요. 아, 로비 나왔어요.
아우!
잡아야 돼요.
잡아!
아!
정창기, 박병관, 어, 박병관 또 두 명 끊어주고요.
어, 뒤에도 그냥, 예.
아,
자, 이렇게 되면 장사 없죠. 앞에 러쉬 들어간 선수가 안 죽고 살아남고 뒤에서 또 끊어주고, 아, 완벽한 팀플.
네, 그렇죠. 음.
자, 원포인트 사 대 이까지 달아납니다.
박병관, 정창기 둘이서 다 잡았네요. 어. 근데 사실 그 앞에서 이렇게 그 방 같은 경우도 제가 좀 전체 맵을 제대로 못 봤는데 로비 쪽에서 나가는 선수들하고 뒷골목을 돌아서 나간 선수하고 합류를 했던 것 같은데 그런 의미의 양동이었던 것 같은데 그렇다면 지금 인세인 쪽 포지션은 제가 확인을 못했습니다만 뒷골목 쪽 끝단에서 수비수들이 전혀 커뮤니케이션이 안 됐다는
네. 음. 네.
예, 그렇죠.
얘기거든요.
아, 그럴 수가 있죠.
그러니까 원포인트 입장에서는 되게 쉽게 들어가, 쉽게 나름대로 교전이 있을 만한 상황에서 교전을 못한 거죠. 그러니까 인세인 입장에서는.
네.
그러니까 인세인이 수비에 구멍이 났다는 거예요. 지금 아까 전에 첫 번째 라운드 때.
어허.
그렇습니다. 자, 인센이 화력 집중을 못했다, 그만큼.
네, 그렇죠. 뭐 그런 얘기죠.
예. 커뮤니케이션이 안 되니까 모이질 못했고, 예.
네.
그래서 뭐 결과는 어쨌든,
그러니까 쉽게 야드를 나갔던 거죠.
예.
그러니까 원포인트 입장에서는요.
자, 일곱 번째 라운드입니다.
예, 이유지옥이요. 이제 박병관 선수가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뭐 라커룸에서 이렇게 견제를 어쨌든 수비수가 이 라커룸까지 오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만 잘 안 오거든요.
네.
웬만해서는 한두 라운드 정도 외에는 잘 안 와요.
음. 그렇습니다.
공방에서나 많이 가지.
예.
예, 뭐 이렇게 대회를 할 때는 잘 안 나오기 때문에 뒷골목 쪽에서 이렇게 쪼이는 선수와 이렇게 로비 쪽에서 뭐 라커룸에서 같이 가는 경우도 야, 어떻게 보면 양동이잖아요.
네.
그렇죠.
그랬을 때 수비수가 계단에서 수비수들이 완전 갇힌단 말이죠. 이런 게 안 갇히려면 뒷골목 쪽에서 야드로 넘어가는, 아, 야드로 넘어가는 그쪽의 수비수들이 언제든지 합류할 수 있는, 예, 그런 형태가 돼야 된다는 얘기인데 그게 좀 잘 안 이루어졌다는 얘기예요.
네. 그렇죠. 음.
인세인 선수들이.
네. 자, 그렇습니다. 뒷골목에서 백업이 지금도 늦었어요, 좀.
예, 지금 숫자도 지금 이미 숫자 차이도 좀 나고 설도 됐고.
예. 어!
어, 야.
오!
자, 태진짱. 좋습니다.
오.
최태진 선수.
회추를
이거, 아이고.
어휴, 어휴, 최호찬.
아!
아이고, 깜짝이야.
아이고.
아!
아.
아, 도끼로 그냥 찍어버렸어요.
그렇죠. 사실 기분이 썩 좋진 않죠.
야, 아주 나쁘죠?
예,
아이, 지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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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마우스 집어 던지고 싶을 거예요, 지금.
이게, 예.
예.
자, 오 대 이까지 어, 점차를 벌어놓고 매치 포인트까지 만들어놓습니다. 원 포인트.
아, 원포인트가 경기를 좀 더 쉽게 쉽게 많이 풀어가고 있습니다. 전반전부터.
네.
그러니까 스코어는 전반전 마지막 라운드를 인세인이 따내게 되면서 삼 대 이로 어느 정도 맞춰놓긴 했습니다만 경기 내용적인 측면에서 보면 원포인트가 충분히 기승, 라운드 라운드별로 기승전결이 좀 있는,
네. 음.
예.
그러니까 라운드를 뺏기더라도 충분히 아 이건 뭐 그럴 수 있어 이렇게 납득할 만한 그런 라운드들이 많은데, 반면에 인세인은 그 아까 이년장이 박인현, 예.
음.
예.
박인현 선수가 일 대 사 세이브했던 거 외에도 솔직히 세이브 못했으면 지는 라운드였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전략적으로는 지, 이미 져 있는
예.
그렇죠. 예.
상황이었어요.
아, 예. 이런, 이런 백업은 좋습니다. 이런 백업. 여자친구가 재미교포로 추정되는 예, 서, 서재니 서방님, 김동현 선수.
<laughs> 네, 서재니. 예.
네. 뭐 확인된 바는 없고요. 음.
자, 정창기 선수와 최호찬 선수가 살아남아 있는 상황. 자, 인세인 이제 들어가야죠. 자.
공격 숫자가 지금 상대적으로 적은, 아, 아, 예.
아, 서재니 서방님. 김동현 선수. 자, 최태진.
혼자서 혼자서 하기에는 조금, 예, 좀 정창기 선수가 조금, 오, 오!
오, 막 찾고 있어요, 지금. 오, 정창기?
야! 일 대 일, 일 대 일, 일 대 일, 일 대 일!
어! 정창기 일 대 일.
지금 제니 서방님이 오셨거든요?
예, 김동현 선수와 일 대 일 상황. 아,
아,
아, 시간, 시간, 어차피 시간 안
하지만,
시간이 안 돼, 시간이 안 돼.
되기 때문에
예, 이러면 이긴
예.
이겼어요.
거라서 이겼죠, 이겼죠.
경기도 이겼어, 경기도
예.
그렇죠.
이겼어요.
아, 끝, 끝에 낙사. 어. 아. 야, 저건 약간의 쇼맨십이다 라고 볼 수 있고요.
아, 아, 야, 역시 원포인트 좋네요.
자, 원포인트 육 대 이로 뭐 승리를 가져가면서 순위마저 바꿔놓습니다.
예, 바꿔놓죠, 또 그러면.
예.
음, 이렇게 되면은
원포인트가 리그에서 삼 위.
삼 위.
야.
아, 좋은데요. 괜찮죠, 원포인트 입장에서는.
네.
사실 또 십일 번가 슈퍼리그 때 성적이 썩 좋지 않았기 때문에
음.
네네.
어, 이런 이에스지피 그 초청전을 통해서 어, 원포인트의 어떤 위상을 이렇게 확인시켜 준다면은 아까 뭐 경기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뭐 본인들 입장에서도 괜찮거든요.
네. 네. 자, 그렇습니다.
많이 홍보하는 거죠, 일단 벌써.
예. 뭐 팀 홍보보다 좋은 게 어디 있겠습니까?
아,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그래서 뭐 스폰도 붙고.
아, 뭐 피씨, 어, 피씨방 스폰 딱 붙어갖고, 어, 피씨방비 안 내고 게임하고.
예. 네.
네.
아.
<laughs> 월급까지 받으면 더 좋겠지만 아직까지 그런 시스템은 안 돼 있으니까.
아유, 금상첨화죠. 예. 예.
예.
예.
그런 시스템은 외국에서도 상당히 늦게 도입됐어요, 사실은.
그렇죠. 예.
예. 장비 스폰 이런 거는 많은데 실질적으로 월급을 지원해주는 것은 많지 않죠, 아직까지는.
예. 아, 경기 승패가 났기 때문에 뭐 굳이 뭐 이렇게, 오.
네. 어, 하지만 끝까지 열심히 싸우고 있어요, 인세인.
네네네.
지금 옥탑방을 좀 노리죠.
자, 김호영도. 그래, 이 방송으로 리그를 한다는 게 뭐 온라인 방송이고 인터넷 방송이긴 하지만 이 선수들의 개인적으로 자기 화면이 비춰줄 수 있다는 거예요. 수백 명, 수천 명의 사람에게.
그렇죠.
그러니까 열심히 안 할 수가 없거든요.
아, 그럼요.
예.
이게 내가,
아, 정창기 뭐 여기서 뭐 뻘짓거리 했다가는 완전히 <laughs> 소문날 텐데.
아, 그렇죠.
어우, 김호영 데드테이글 헤드샷 좋았습니다.
어, 시간이 지금 박인현 선수가 어디 있죠? 위치가 좀 어떻게 되죠? 전체 맵상으로 지금 로비 쪽인,
어, 지금 로비 쪽에 있나요?
예.
예, 로비 쪽에 있고 지금 공격 레드 쪽은 아,
예.
골목.
이거, 예.
예.
찾고 있네요, 그냥. 예.
만나기가 좀 쉽지 않네요. 예.
자, 어, 슈퍼 설치는 B 사이트에 있습니다.
아, 안 되죠.
아,
예. 야, 이세이는 또 그렇지만, 어, 예.
자, 원포인트 참 강하네요. 예, 뭐 어쨌든 그 은근슬쩍 강하다라고 하죠, 표현하죠.
예.
예.
뭐 뭔가 모르게 원포인트 어느새 나 리그 삼 위인지도 모를 정도로 어느새 이렇게 치고 올라왔습니다.
네. 근데 원포인트가 이제 그 초대 슈퍼리그 때의 그 준우승이었나요? 예, 준우승을 하고 지난 십일 번가 슈퍼리그 때 사실 뭐 초대 슈퍼리그 때에 비해서는 굉장히 죽쳤어요.
예.
네.
그러면서 아, 그냥 단지 한 번뿐이다.
네.
예, 뭐 이런 그 얘기들이 좀 나돌곤 했었는데, 아, 컨디션을 좀 어느 정도 찾아, 찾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이에스지피를 통해서. 예, 좋습니다, 지금.
자, 네.
예전에 기량을 어느 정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뭐 그때부터 슈퍼 이 차 리그부터 네 명의 선수가 그대로 뭐 라인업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그 정창기 선수가 새로 영입이 됐단 말이죠.
음,
예, 그런 부분도 뭐 충분히 예, 가능성을 볼 수 있는 부분이고요.
그렇죠. 충분히 가능성을, 예.
뭐 마지막 나옵니다. 어쨌든. 아, 자, 박인현 삼 대 삼.
예, 뭐 경기 결과는 이미 나왔기 때문에
예.
네.
선수들이 좀, 뭐, 좀 가볍죠. 이렇게 뭐 쉽게 쉽게. 근데 오히려 원포인트가 이길 때 확실히 이기겠다라는 의지를 보여주는 것 같은 움직임이에요.
어, 지금 야,
아, 근데 흘린 거죠, 하나.
아,
예, 이런 센스. 예.
일부러 한 명 흘렸는데 더 이상 나오진 않아갖고 잡아주는 모습이었고요.
예, 예. 박인현 혼자 남아서 조금 힘, 힘들죠. 이런 상황은.
다시 한번 짱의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지.
어, 봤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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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어요.
어? 자, 낙사 유도!
아! 예.
예. 저거는 뭐 거의 유도한 거나 다름이 없어요.
아.
예.
또 설을 B에다가 설을 했고 본인은 또, 또 야드 쪽에 있기
어, 예. 아,
예, 야드 있고.
때문에 물론 라커룸을 통해서 올라가면 됩니다만, 예.
그렇죠. 자, 오늘 무지하게 떨어지는데요.
음,
자, 바로 빠르게 들어가죠.
어떻게 될지 모르죠 아직은.
일단. 아, 박병관.
아, 예, 애매했죠.
아, 깔끔하네요.
어느 정도 감을 찾은, 예.
놓칠 선수가 아니죠.